안녕하세요, 포모스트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3분 리뷰는 줌 코비7 시스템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컬러는 USA 미국 국대 컬러고요. 지금 변색이 돼서 이렇게 좀 누렇게 되어 있는데 원래는 화이트 body에 빨강, 남색, 미국 국가대표 컬러 모델이고요. 코비 브라이언트의 마지막 올림픽 무대에 코비가 직접 신었던 컬러이기도 합니다. 박스는 줌 코비7 전용 박스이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사이즈는 320 사이즈이고 줌 코비7 시스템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 시스템이라는 단어의 뜻은 두툼한 인솔이 midsole 대신에 들어가는 줌 코비7, 줌 코비8, 줌 코비9, 그리고 줌 코비11까지 그 방식이 채택되었었고요. 줌 코비7 같은 경우는 슈프림 모델이라고 해서 발목 스트랩이 달린 별도의 midsole이 또 하나 들어있었고, 플레이오프 엘리트 버전에는 전장 줌에어가 들어있습니다. 우선 전체적인 실루엣을 먼저 보여드리고요. 옆모습, 그리고 앞모습, 그리고 뒤축 로고에는 2012 런던 올림픽을 상징하는 엠블럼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outsole, 아치 부분에 카본 플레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인솔을 꺼내게 되면, 지금은 제가 일부러 좀 꺼내 나온 상태라 쉽게 빠졌지만 인솔 꺼내기가 쉽지 않은 모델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두툼하게 파일론으로 된 인솔에 앞쪽, 뒤쪽 줌에어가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혀 부분이 인솔에 일체형으로 붙어 있고 스판덱스 처리되어 있으나, 여기서 줌 코비7의 치명적인 단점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렇게 디자인면으로만 봤을 때는 줌 코비 시리즈 중에서 빠지지 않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으나 너무 이 강력한 혀 부분이 문제였습니다. 그 후에 개선이 되어서 8탄부터는 혀 부분은 바디 쪽에 달려 있고 인솔만 꺼냈다 뺐다 하는 그런 방식으로 바뀌긴 했는데요. 7탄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너무나 피팅이 강해서 저 같은 경우 그 당시 10mm를 더 크게 신었는데도 신고 있다 보면 발등이 저려오더라고요. 그래서 뛰어난 스펙임에도 불구하고 줌 코비 시리즈 중에서는 좀 대중적인 사랑을 많이 못 받았던 모델이기는 한데요. 기존에 홈 컬러, 어웨이 컬러, 크리스마스 올스타 이런 거를 제외하고서도 도깨구리, 상어, 늑대 등등 여러가지 버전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코비 시리즈 처음으로 What the 컬러가 나오게 됩니다. 조만간 코비6 프로트로가 발매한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코비7 프로트로 소식이 전해진다면 이미 나이키에서는 코비7에 대해서 개발 단계를 지나서 양산을 했을 거라고 짐작을 하고 있는데요. 제발 이 발등, 이 혀 부분은 가장 먼저 개선이 돼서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짧게 줌 코비7 시스템 리뷰해드렸고요. 그럼 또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